앞선 강의에서 노드 분석법과 매쉬 분석법을 배우면서 회로에 대해서 뭐 대략적으로 뭐 식을 세어보고 풀이를 전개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보셨죠? 되게 뭐 갑자기 어려운 회로가 나오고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수록 우리는 항상 이런 step by step 법칙을 의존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노드 분석법을 적용할 때 어떤 스텝에 의해서 적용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네 가지로 정리를 했고요. 그 네 가지마다 각각의 팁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한번 같이 따라가면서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분석법의 문제풀이에는 첫 번째, 그 노, 노드마다 전위를 미지수나 혹은 상수로 일단 싹 다 표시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미지수 개수가 몇 개인지 파악하는 거 기존에 대충은 할 수 있지만 일단 이렇게 싸그리 다 표시를 하고 해야 헷갈리는 거 없이 비어있는 전위 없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물론 그라운드 노드까지 포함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라운드 노드를 먼저 표시를 할 텐데 그 그라운드 노드와 슈퍼 노드 정보 이용해서 최소 미지수 개수 알고 시작하면 더 좋겠죠? 자, 노드 개수 먼저 파악하겠습니다. 노드 하나, 둘, 셋. 세 개 있죠? 슈퍼 노드 몇 개? 하나. 그 다음에 그 그라운드 노드 하나. 그럼 결국에 우리 구하는 그 미지수는 한 개만 표시하면 되겠네요. 한 개가 나오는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라운드 노드 배터리의 마이너스 쪽으로 항상 하죠. 여기 마이너스, 여기 그라운드 노드 잡고. 그럼 여기 어떻게 돼요? 전위 칠 볼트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는 뭐 그라운드니까 영 볼트고, 그럼 여기 모르는 데죠. 여기를 브이엑스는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니까 브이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했던 미지수 개수 하나 올바로 나왔죠? 자, 그래서 모든 걸 다 표시하고 나면 요거에 대한 게 저절로 튀어나온다. 자, 그럼 스텝 이. 키르히호프 법칙을 적용할 노드를 선택합니다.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이때 적용을 하게 되겠죠. 노드 분석법이니까. 근데 어떤 노드에서 우리가 적용을 해야 우리의 원하는 미지수를 바로 풀어나갈 수 있을까요? 그거는 전류 법칙을 우리가 적용한다라고 머릿속에 그리면 자동으로 알 수 있는 건데요. 전류를 어떤 형태로든 표시할 수 있는 패스로 둘러싸인 노드를 선택한다. 말이 되게 어렵죠? 어떤 말이냐면 그럼 이게 아닌 노드를 가지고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요런 노드, 어떤 두 개 이상의 component들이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저 부분도 노드가 맞습니다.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 우리 어떻게 표시할 수 있죠? 요 전압 강하만큼 가지고 V는 아이알 써서 I는 R분의 V, 브이에이 마이너스 칠 나누기 이, 이 암페어가 흐르죠. 근데 여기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에 대해서 들어오는 전류는 구했어요. 나가는 전류는요? 이거 뭐예요? 어떻게 구할 거죠?
전압원밖에 없는데 어, 저항도 없고 전류는 다 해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노드를 껴있는, 그러니까 요런 패스가 껴있는 노드, 예를 들면은 여기나 여기 이런 데를 선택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남은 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과연 왜 이 조건에 충합하는, 충족하는 노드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쪽으로 전류 흐른다고 했을 때 여기 브이에이 빼기 칠 나누기 이로 전류 구할 수 있죠? 이쪽은 영이니까 브이에이 빼기 영 나누기 팔, 브이에이 빼기 영 나누기 이. 모든 전류를 구할 수 있는 요 브랜치들로 둘러싸인 노드, 요 노드를 기준으로 우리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들어가면 되겠구나 라고 스텝 이에서 잡아주는 것까지 합니다. 자, 그러면 스텝 삼. 우리가 잡은 요 노드에 대해서 노드 주위로 흐르는 전류를 전위 미지수들로 표시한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팁은 요 노드 있잖아요. 여기에 미지수 전위 크기를 임의로 정해서 전류 방향까지 세팅을 해줘야 식이 쉽게 나옵니다. 근데 요런 식으로 얘만 미지수고 나머지는 다 상수인 그런 노드에 대해서 임의의 값을 어떻게 잡으면 될지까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굉장히 크게 잡습니다. 그러면 쉬워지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계산 실수 나오는 부분이 어디예요? 뭐 넘기고 넘기고 나누고 곱하고 요런 거가 많아지면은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얘가 가장 높은 지점, 엄청나게 높아. 예를 들어 한 뭐 백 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식을 세워봅시다. 그럼 전류 방향이 저절로 결정이 돼요. 사실 이 임의의 전위 크기를 설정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전류 방향을 임의로 잡을 때 좀 더 기준이 있게 잡기 위해서 하는 단계인데요. 엄청 크다. 그럼 전류 어디로 흐르겠어요? 다 여기서 빠져나갔죠? 다 여기서 빠져나갈 거예요. 그럼 식 어떻게 세워지겠어요? 브이에이 나누기 칠. 일단 들어오는 전류는 영이죠. 그럼 나가는 전류의 합과 같다 할 때 나가는 전류만 쓰면 되죠? 여기서 나누기 이. 이게 첫 번째 나가는 전류. 두 번째 나가는 전류 브이에이 나누기 팔. 세 번째 나가는 전류 브이에이 나누기 이. 왜 제가 제일 크게 하라 그런지 눈치채셨어요? 좀 눈치 빠르신 분은 채셨을 텐데 어때요? 브이에이 붙어있는 애들이 죄다 양수죠. 그래서 양음 덧셈 뺄셈 고려할 거 없이 덧셈만 하고 상수항만 싹 넘겨주면 돼요. 그래서 식 세우기가 브이에이를 바로 묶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죠. 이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얼마예요? 이분의 칠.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브이에이는 양변에 팔 곱합시다. 양변에 팔 곱하면은 여기 사, 사니까 어, 팔이고 팔 더하기 일이니까 구. 그러면 구분의 여기다가 팔 곱했으면은 사, 구, 사, 칠이 이십팔이니까 구분의 이십팔. 구분의 이십팔 볼트. 근데 여기 기준으로 구분의 이십팔 볼트다. 여기서 문제 끝내면 안 돼요. 항상 방심하지 마세요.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예요? 브이엑스. 브이엑스는 뭐죠? 여기 사이의 전위차. 부호가 여기 기준 대비 여기가 얼마나 높느냐라는 거니까 여기 빼기 여기. 그러니까 다행히도 운이 좋게도 브이에이랑 똑같은 게 답이네요. 그래서 브이엑스 역시 정답은 구분의 이십팔 볼트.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올 거예요. 사실 이렇게 풀어나가는 과정이 스텝 사예요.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전위를 구하기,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전위를 통해서 우리의 여기 전압까지 구하기. 전류 방향에 맞게 키르히호프 법칙 적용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들어오는 거와 나가는 거 구분을 해서 꼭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의문점이 하나가 들 수가 있어요. 아니, 브이에이를 우리가 엄청나게 큰 거를 잡아가지고 전류 방향을 뭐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내가 가르쳐 줬는데 혹시나 그거를 내가 잘못 생각해서 전류 방향을 잘못 잡으면? 이런 의문점이 드실 수 있죠. 우리가 지금 브이에이라고 함은 요거 영 점 칠 오타인데 어, 칠 볼트보다도 큰 요 주변에서 가장 큰 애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 나가는 걸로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풀이 답이 나왔죠. 근데 만약에 이러면 요런 식으로 전위를 잡아서 전류 방향 다르게 잡았으면 답이 달라질까요? 절대 아니죠. 제가 말씀드렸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임의의 표기를 우리가 잘못 잡는다고 해서 이 정해진 전압원, 저항들, 회로의 구성 요소의 값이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해석하는 방향이 달라질 뿐이지. 그럼 해석을 다르게 해서 똑같은 결론이 도출되는지 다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텝 일, 이 우리 생략해서 여기 노드들 다 밝혀서 잡았죠. 분석할 노드까지 찾았어요. 그럼 임의의 전류에서 전류 방향 찾는 단계입니다. 칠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 자, 그럼 칠보다 작으니까 여기선 이렇게 흐를 거고 영보다 크다. 요런 식으로 흐르겠죠. 요게 일반적으로 되겠죠. 여기서 전압이 높으니까 점차 점차 에너지가 감소해서 여기로 오는 그런 식으로 흐르는 굉장히 상식적으로 잡은 전류 방향입니다. 자, 그럼 요런 상태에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적용해볼까요? 스텝 사. 들어오는 전류 하나밖에 없죠? 칠 빼기 브이에이 나누기 이는 나가는 전류 브이에이 나누기 팔 플러스 이분의 브이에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경우에는 우리 하나 넘겨줘야 되는 과정이 생겨서 아까 거보다 그렇게 효율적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도 일단 계산을 해보면 양변에 곱하기 팔, 그러면 팔, 칠, 오십육, 그리고 아 오십육을 다 곱하는 게 아니지. 이가 아니까 사, 칠이 이십팔. 그 다음에 여기서 넘겨져 간 애는 사 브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 브이에이. 그럼 결국 브이에이 얼마예요? 구분의 이십팔 볼트. 어때요? 아까랑 똑같은 답 나왔죠? 여기서 또 끝내면 안 돼요. 브이에이가 여기니까 브이엑스가 뭔지 따져서 브이엑스는 사분의 이십팔 볼트. 브이엑스는 어, 구분의 이십팔 맞아. 말을 잘못했죠? 구분의 이십팔 볼트. 네, 요런 식으로 우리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마지막 하나의 가능성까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브이에이가 굉장히 작아. 그래서 여기에 무슨 골짜기가 있는 것처럼 전류가 일로 다 모여들고 있어요. 요런 경우에 우리 식 어떻게 세워질까요? 뭐 보나마나 똑같은 답 나오겠지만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야 불안한 게 없어지겠죠? 자, 들어온다. 들어오면은 나가는 전류는 들어오는 전류 같다. 그럼 나가는 전류 빵. 빵이 들어오는 전류들의 합과 똑같다. 들어오는 거 얼마예요? 이거 자꾸 들어오기만 하네. 브이에이 나누, 이거에 나누기 이, 그리고 플러스 영에서 마이너스 브이에이죠? 그러면 영에서 마이너스 브이에이 나누기 팔. 그 다음에 플러스 또 영에서 마이너스 브이에이 나누기 이예요. 요거 그러면 이 경우에는 세 개를 다 넘겨줘야 되니까 요거 또 약간 골치 아프죠? 그럼 곱하기 요거도 뭐 팔 합시다. 팔 해서 여기도 넘겨주면 아까 암산한 결과를 이용할게요. 구 브이에이는 여기 사, 사, 일이니까 이거 사니까 사, 칠이 이십팔. 그럼 여기도 브이에이는 구분의 이십팔. 사실 어떻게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오니까 요 단계에서 막 너무 집중해가지고 내가 최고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최고의 방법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생각 안 난다? 그럼 아무거나 잡아도 돼요. 단지 여기서 계산만 살짝 더러워질 뿐. 그래서 본인이 완벽을 추구하는 스타일이다. 이러면 어떻게 잡는 게 최선의 방법인지 문제풀이를 연습 문제 통해서 계속 반복하면서 본인의 스타일을 찾아 나가세요. 이거를 가장 크게 잡는 건 제가 추천드리는 제 스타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거 마무리로 정리해 볼게요. 노드 분석법 심화 개념 강의라고 썼는데 전체 요약이에요. 특정 노드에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이용해서 회로를 분석하는 기법. 그게 바로 노드 분석법입니다. 왜 노드냐? 특정 노드에서 분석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자, 머릿속에 어떤 임의의 회로 하나 그리세요. 아니면 뭐 교수님이 숙제로 내준 회로 앞에 꺼내놓고 하든지. 스텝 일. 노드마다 전위를 모두 다 미지수 혹은 알 수 있는 건 상수로 싹 다 표시한다. 물론 그라운드 노드 포함이고요. 그럼 두 번째, 키르히호프 법칙을 적용할 노드를 선택한다. 여기서 팁 뭐였죠? 우리가 그 브랜치 중에 하나라도 우리가 전류를 식으로라도 표시할 수 없는 애가 있으면 그쪽 노드 선택하면 안 돼요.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우리가 다 식으로 선택할 수 있는 노드 중에서 고른다.
그리고 세 번째, 노드 주위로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임의로 설정한다. 방향 임의로 설정할 때 팁은 뭐죠? 그 미지수의 뭐 상하 관계 이런 것들을 임의로 설정을 해서 대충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도 상관은 없다. 가상전류 방향은. 그 다음에 네 번째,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해서 그 수식을 풀어준다. 그리고 굳이 하나 더 마지막으로 추가하자면 여기서 끝내지 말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를 다시 구한다. 네, 이렇게 해서 노드 분석법 마무리하겠습니다.